이런 절호의 기회가 날아갈 판이었으니까 어찌 보면 당연한 리액션이죠. 우도기 같은 경우는 이 패스가 저렇게 빠지는 걸 보고서 아예 뛰는 걸 멈출 정도였는데요. 근데 바로 여기에서 손흥민의 플레이가 이 날아갈 수도 있었던 기회를 극적으로 살려냈습니다. 안녕하세요. 축구보는기자 축복입니다. 토트넘이 맨시티와 3대3 무승부를 거뒀는데요. 이날 손흥민이 1골 1어시를 기록하면서 경기 내 최고의 선수로 선정됐어요. 그리고 그 과정에서 손흥민이 발만 빠른 게 아니라 판단력이 정말 빠르다는 걸 확인할 수가 있었는데 오늘은 그 득점 장면에 대해 다뤄봤습니다. 먼저 득점 직전의 장면을 보시면 맨시티의 수비들이 굉장히 정돈되어 있지 않고 숫자 자체도 부족해서 손흥민한테 많은 공간을 내준 걸 확인할 수가 있죠. 심지어 그 손흥민을 잡고 있는 건 측면의 공격수인 도쿠일 정도인데 이거는 맨시티가 코너킥을 하다가 역습을 당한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첫 득점 장면을 복귀하려면 이 부분부터 볼 필요가 있는데요. 보시면 지금 맨시티가 코너킥을 차는 선수까지 포함해서 골키퍼를 제외한 모든 선수가 한 화면에 잡힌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최종 수비수가 여기에 있는 워커인 셈이에요. 코너킥으로 바로 넣으면 좋고 그게 막혀서 튕겨 나오더라도 그걸 바로 붙잡아서 공격을 이어가겠다는 의지라고 할 수 있겠죠. 그래서 워커를 제외한 나머지 수비수들은 키가 크기 때문에 헤더를 위해 골대 앞에서 따닥따닥 모여있고 반대로 약간 뒤에선 키는 작지만 좋은 킥을 구사할 수 있는 도쿠나 포든 등이 위치하고 있는 건데요. 여기에서 일단 염두에 두실 필요가 있는 게 바로 이 뒤에 있는 맨시티 4명의 위치입니다. 맨시티 기준으로 좌우 나눠서 봤을 때 좌측에는 도쿠와 베실바가 있고 중앙 제일 뒤쪽에 워커가 있고 상대적으로 오른쪽엔 포든 한 명만 있는 모양새죠. 문제는 그 코너킥이 골키퍼에 의해 펀칭이 되고 나서부터 발생됩니다. 이게 아주 멀리 가진 못했고 앞에 있는 힐과 포든 중간 즈음에 떨어졌는데 여기에서 힐이 우선적으로 이 볼을 잡아낼 수가 있었어요. 이 순간이 바로 공격권이 토트넘한테 넘어가고 맨시티는 수비로 전환이 되는 장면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근데 여기에서 문제는 토트넘이 공격권을 잡고 역습을 나가는 건 좋은데 당장 그 토트넘의 선수들도 수비를 위해서 몽땅 아래에 있기 때문에 힐 입장에서 볼을 줄 곳이 마땅치 않았다는 겁니다. 맨시티 입장에서는 저 힐의 단독 돌파만 저지하면 일단 1차적인 수비는 할 수가 있는 상황이란 거죠. 자, 근데 그 힐의 위치를 봤을 때 그를 저지할 수 있는 건 위치상 가장 오른쪽에 있던 포든이 될 수밖에 없겠죠. 하지만 여기에서 지금 힐의 모습을 보시면 왼발을 활용해서 볼을 안쪽으로 잡아놨습니다. 그러니까 당연히 자연스럽게 힐이 직접 돌파를 하든지 아니면 볼을 누군가한테 넘기든지 힐의 진행 방향은 여기가 될 거라고 볼 수밖에 없었어요. 그러니까 당연히 지금 힐을 잡고 있는 포든도 여기로 끌리게 됐는데 문제는 이 포든이 맨시티 기준 가장 오른쪽을 맡고 있던 유일한 선수였던 겁니다. 아까 맨시티 후방 4명의 위치를 염두에 둘 필요가 있다고 말씀드렸죠.
유일하게 오른쪽을 담당하던 포든이 지금 왼쪽으로 끌리니까 자연스럽게 이 지역으로 뛰어드는 쿨루셰브스키한테는 아무런 마크도 없는 상태가 됐어요. 다만 맨시티 선수들은 아마 일단은 그래도 괜찮다고 생각했을 겁니다. 왜냐하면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힐의 진행 방향을 봤을 때 쿨루셰브이 뛰고 있는 반대편으로는 볼을 줄 수가 없는 상황이기 때문이죠. 하지만 여기에서 힐이 예상을 벗어난 일을 하면서 상황이 급반전하는데 포든의 마크를 벗기고 몸을 완전히 반대 방향으로 돌렸기 때문입니다. 유일하게 이 지역을 담당하던 포든을 치워버리면서 쿨루셰프과 우도기가 뛰어갈 수 있는 공간을 만들어줌과 동시에 그들에게 볼을 투입하는 것까지 성공을 했다. 그런 점에서 이 플레이 하나가 가진 의미는 아주 컸어요. 이제 맨시티에서 이걸 막을 수 있는 선수는 당장 맨 뒤에 있는 워커 정도밖에 없는 상황이죠. 근데 워커가 지금 측면으로 빠지면 당연히 중앙이 비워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손흥민과 브레넌이 거의 겹치는 것처럼 보일 정도임에도 둘 다 중앙을 향해 뛰었던 거예요. 가장 중요한 중앙이 비워지는데 굳이 반대편 측면으로 벌릴 필요가 없거든요. 그걸 알기 때문에 워커도 그냥 계속 뒤로 빠지면서 최대한 측면으로 벌리지 않으려고 하고는 있는데 뒤에서 우도기가 전속력으로 달리고 있기 때문에 사실 이대로 가면 빠지지 않는 게 불가능한 일이었습니다. 그래서 토트넘한테 있어서는 이게 아주 좋은 기회라고 할 수 있었는데 여기에서 쿨루셰프이 굉장히 이상한 선택을 하면서 상황이 많이 꼬였습니다. 갑자기 크게 반대로 전환을 해버린 건데요. 이것이 이상한 선택이라고 보는 이유는 딱 봐도 바로 앞에서 달리고 있는 우도기한테 공간이 넘쳐났고 손흥민과 브레넌이 모두 중앙으로 뛰고 있는데 오히려 볼이 그보다도 측면으로 갔으며 보시다시피 그 볼이 향하는 측면에는 도쿠가 이미 자리를 잡고 있는 데다가 높게 뛰어서 가는 볼은 도착까지 시간이 걸리기 때문에 수비하는 입장에서 처리하기가 그다지 어렵지 않다는 점 때문입니다. 이거는 주변 사람들의 반응으로도 알 수가 있었어요. 일단 공간으로 전력 질주를 하던 우도기가 양팔을 벌리면서 굉장히 아쉬워하는 제스처를 취했고 다른 각도로 보면 맨 밑에 포스테코글루 감독이 보이죠? 양팔을 벌리면서 허리를 뒤로 젖히고 있는데 이것도 보통 아쉬워할 때 나오는 몸짓이에요. 워커가 손흥민 잡겠다고 중앙에 머물면 우도기로 때릴 수 있고 우도기를 잡겠다고 측면으로 벌리면 중앙에 있는 손흥민으로 때릴 수가 있다. 이런 절호의 기회가 날아갈 판이었으니까 어찌 보면 당연한 리액션이죠. 우도기 같은 경우는 이 패스가 저렇게 빠지는 걸 보고서 아예 뛰는 걸 멈출 정도였는데요. 근데 바로 여기에서 손흥민의 플레이가 이 날아갈 수도 있었던 기회를 극적으로 살려냈습니다. 일단 쿨루셰프이 보낸 공이 여기로 날아가는 중이죠. 근데 이게 그냥 그대로 쭉 하고 가는 게 아니라 회전을 엄청나게 먹은 채로 날아갔습니다. 그래서 도쿠가 생각한 것보다 더 멀리 측면으로 떨어졌어요. 도쿠는 이게 조금 더 중앙으로 떨어질 줄 알고 이런 방향으로 뛰었는데 지금 생각보다 이게 더 길게 날아가니까 도쿠 입장에서는 뛰는 방향을 다시 반대로 바꿀 필요가 생기게 됐습니다. 근데 관성의 힘 때문에 트는 방향을 갑자기 바꾸는 것은 아주 힘든 일이에요. 즉 도쿠가 공이 떨어지는 지점을 잘못 계산함으로써 자체적으로 역동작에 걸린 셈이 된 거죠. 그래서 지금 팔까지 휘적휘적하면서 방향을 급하게 바꾸려고 하는 건데 반대로 손흥민은 이걸 미리 읽었습니다. 미리 읽었기 때문에 도쿠보다 먼저 공이 떨어지는 위치로 움직일 수가 있었어요. 그래서 지금은 손흥민이 중앙에 있고 도쿠가 측면에 위치하는 모양새지만 정작 공을 받을 때를 보면 손흥민이 더 측면에 있고 도쿠가 중앙에 있는 모양새가 된 겁니다. 단순히 발이 빠르다의 문제가 아니라 공이 떨어지는 위치를 미리 예상하고 먼저 움직일 수 있느냐의 문제였던 거죠. 이거를 그대로 머리로 치고 달리면서 속도를 이어간 것도 대단했지만 낙구 지점을 미리 읽고서 먼저 움직인 방금의 플레이에 비하면 사소하게 보일 정도였습니다. 덕분에 손흥민은 더 좋은 자리를 잡고 있던 도쿠와의 경합을 완벽하게 이겨내고서 박스 내부까지 진입을 할 수가 있게 됐죠. 이제 앞을 막고 있는 건 워커와 골키퍼뿐인데 사실 이 워커의 포지셔닝이 굉장히 똑똑했어요. 옆에서 뛰고 있는 브레넌에게 향하는 패스길을 막으면서도 손흥민이 치고 들어갈 수 있는 방향으로도 대응을 할 수가 있는 위치를 잡고 있었거든요. 그래서 손흥민이 여기에서 계속 옆을 봤음에도 결국 브레넌한테 줄 수가 없었고 계속 앞으로 치고 나가서 본인이 직접 해결하는 걸 선택하게 됐는데 사실 골을 터뜨리기가 굉장히 어려운 상황이었습니다. 이 위치에서는 왼발로 감아차는 것이 효과적인데 보시다시피 도쿠 때문에 여기서 왼발로 차는 것은 아주 힘들었어요. 그렇다고 오른발로 그냥 차자니까 가까운 쪽은 골키퍼가 대놓고 잡고 있었고 먼 쪽으로 찰라고 해도 워커 때문에 불가능한 상황이었습니다. 그런데 여기에서 그냥 과감하게 골키퍼가 잡고 있는 가까운 쪽의 아래를 강하게 노리면서 기어코 이걸 득점으로 이어갔다. 제가 지금까지 한 득점 장면 리뷰에서 아마 가장 길게 뽑은 것 같은데 그만큼 짚을 포인트가 아주 많은 과정이었어요. 그래서 원래는 전술적인 부분도 함께 다루려고 했는데 아무래도 그런 것들은 다음 영상에서 짚어야 할 것 같습니다. 이상으로 오늘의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